자급자족이야.
아, 리신이었네.
이응. 어, 보찌도 가는 것 같은데. 잘 가고.
아유, 지겹다. 너무 많고.
아, 진짜 저들이 뒤지기만 하는 게 일상인가?
망나니 종특이잖아.
말이 참 심하시네요, 아주.
우와! 으, 아칼리아! 아칼리아 그거 아니야!
여기 제드 있는데요.
제발 죽었으면.
아, 난 누구랑
이 새끼는 뒤지는 게 일상인가? 실제로 한 말.
<laughs> 실제로 한 말.
해본다 얘들아.
렌가 좋아.
좋다. 자신 없다. 많이 안 해봐.
숨겨진 르블랑. 아.
어, 하지 말라는데? 아, 하지 말라는데 이거 어떡함?
달려봐.
이거 다 찌나면 <laughs> 이게 다 찌나면 어떡함?
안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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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가 안함. 어, 다치.
다 찌, 어?
네, 렌가 안 하겠습니다.
네, 렌가 안
아.
네.
하겠습니다.
정신 닮았어.
아, 새끼네.
바꿔.
어디가?
신성민.
내장 누나 이름 뭐야?
아, 졌다. 유미한테 그거 졌다.
뭐라고? 내장 누나.
마주팔.
아, 엘자.
아, 엘자.
와, 신성민 저거
야,
패배, 패배.
애반기로 꼈네.
뭐야, 어.
애완기로 개이쁘지?
뭐야, 야, 야, 뭐야 너?
야, 나도 이거.
잠깐만, 야,
야,
뭐야,
야, 왜 이래 이거?
이상해.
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야, 핑 뭐야, 핑.
핑
야, 롤 이상해
야,
이상해, 핑 이상해.
이거. 야, 핑 400이야 이거.
뭔데? 나만 괜찮아?
야,
왜 이래? 야,
뭐하는 새끼들이지?
250, 250.
핑 500까지 뛰어 이거.
나 10.
아니 잠깐만.
얘들 정상이야.
야, 다시 연결합니다.
야, 이거 롤 막게임인데 이거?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래. 어, 다시 연결됨. 어.
아니,
야, 이거네.
개꿀? 난 괜찮죠?
야, 얘 안 보임.
얘도 안 보임.
야, 야, 이거.
야, 이거 다 튕겼나봐 애들.
상대도 당한 거 아니야? 어, 뭐야. 쟤는 저기 있네.
애들 다 튕긴 것 같은데 이거?
어, 뭐야.
뭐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나갔다.
야, 쟤 그거다.
아, 나갔다 나갔다.
야, 씨발놈아.
프림실라가
아싸, 우리가 먼저 풀렸다.
어디가?
빨간 애인가?
<laughs> 아싸, 우리가 먼저 풀렸다.
어, 공간?
불렀다.
개꿀, 이겼다.
<laughs>
나이스, 개꿀.
어?
진짜 씨발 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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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미.
유미, 유미, 유미! 유미! 어? 어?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니! <laughs> 오니! <laughs> 저게 저렇게 된다고?
이게 생겼대.
아씨, 그냥 미녀 나중에 먹어.
어, 어차피.
미녀 먹는 거보다 사는 게 중요해.
와, 저게 안 죽었다고? 어? 내가 템을 안 샀구나.
어? 어?
어?
어?
어차피 평타 너무 약하더라.
절약형 원딜러.
야, 역시.
생각하는 정신 너무 아름답고.
그거 알아?
봄이야.
나도 안 사왔다, 씨발. 나 왜 탐 안 샀냐?
어?
우리 왜 이러?
아, 진짜 둘 다 뭐야?
<laughs> 너 포션은 왜 있냐?
어쩐지 회복이 없더라.
포션은 왜 있냐?
아니,
포션은 샀어. 왠지 모르겠지만.
아, 포션은 샀는데 그건 안 샀다고?
자연스럽게 안 누른 다음에 포션만 눌렀다, 저거.
왜 안 샀을까?
뭐임? 뭐야? 무슨?
너무 무서워.
저 가짜지?
어.
작아, 작아.
오, 센데. 어, 진짜였어.
씨발, 진짜였네.
고연포 풀 차지.
잡아왔어 한 명.
죽였네. 사실 저거 없어도 이기긴 해.
잠깐만.
뭐지 데자뷰인가?
오오오. 표창 다 피했는데.
야, 스타 우리 용자리 잡자.
오!
<laughs> 살았네. 어떻게 살았노?
표창을 다 피했다.
아니, 이거 그냥 공격기한테
잠깐만, 이거 징크스 굴랑가 공 날라온다. 이거 징크스 공 날라온다. 징크스 공 날라온다.
갈!
뭐 515 케인이면 뭐. 잠깐만요. 나한테 왜 이게 뜨는 거죠? 아니, 어이가 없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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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니 그 Q를 갖고 못해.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쌍buff.
내 힐을 너무 늦게 썼다, 이거.
이거 미니언에다가
방금 텔 텔 텔 텔 텔 텔 텔 텔 텔 텔.
씨발 씨발 씨발, 못 봤어 못 봤어. 죽겠다 이거.
야, 이거 사플 해야 돼.
이건 먹겠다.
<laughs>
야, 노랫소리.
저기 포션 한 개 있거든.
요.
아, 사플을 못했네. 아.
빨라지는 거죠. 가고 있긴 한데. 어. 야이씨 앙금 새끼야. 꺼져. 이 개씨발년.
<laughs> 원래 은혜는 배신으로 갚아야 제맛이지. 고맙다.
어라? 나의 전멸 어디로 간 거지?
<laughs> 고맙다.
어라 어째서 나 저런 새끼를 살리기 위해.
<laughs>
이게 커져라 있는데.
이거를.
저 보정님 들어가서 졌다.
컷.
오, 기견노.
아, 선혈 표식자도 안 썼네.
아.
아, 안 썼어. 저거 안 썼어. 그냥 Q궁으로 죽였어. Q궁으로 죽였어. 저 썼으면은 좀 더 안정적.
안정적이노.
걱정하지 마세요. 전 뺄 수 있음.
너 궁 있지? 궁 있지? 궁 있지? 궁 있지?
끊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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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겼어.
와, 레전드.
와, 궁이 끊겼어.
와, 저기 끊길 수가 있구나.
야야야.
도망쳐라.
야, 마오카이.
그분이 가고 있어요.
짜오가 가요.
씨발 오라해.
눈 마주쳐요.
몰라. 아, 좆됐다. 캐트까지 오면 답이 없는데. 이 보내줘.
어, 이거 살아가냐?
살겠다.
보내줘. 안 맞지?
오, 오! 야, 평타 날라온다. 야, 평타, 평타, 평타.
어디 날라오는데?
지금, 냠. <laughs> 야, 그 와중에 덧 위치 완벽했어.
이게 뭐야?
6, 7
미안해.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좀 빨리 던졌다.
정도는 상관없어.
아니, 이게 맞는다고?
야, 이거 누구냐 이름? 세빈검 설화 이름 뭐였더라? 뉴레이였나? 아닌데? 맞나? 이 파란 머리, 이 남색 머리 이름 뭐였더라?
<laughs>
성현아, 이 남색 머리 이름 뭐였지?
어.
이번에 새로 나온, 이번에 주는 그냥 공짜로 주는
이거. 한 대만 서주고 가요.
유명한 예쁜데 뉴레이?
와, 전멸 류츠.
<laughs> 컷. 수고.
섹시하다.
끝났죠?